안녕하세요. 박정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뇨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자, 이뇨제라고 하는 것 한 가지의 질환에만 얘를 쓴다, 이런 거 아니잖아요. 이러한 증상이 있을 때는 이뇨제를 쓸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질환에서 반복해서 나올 겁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이에요. 기출도 굉장히 많이 됐어요. 자, 이 요거는요, 소변을 통해서 우리 몸속에 있는 수분을 제거할 거야. 요량을 증가시키는 약물이죠. 중요해요. 계속 반복해서 공부할 겁니다. 자, 기출문제를 보시면 간경변증 진단을 받은 지 10년 된 53세 환자가 말이 어눌해지고 장소에 대한 지남력이 떨어지고 그래서 병원에 입원했대요. 뭐 때문에? 간경변증 때문에. 사정한 결과 간떨림 증상과 복수가 나타났답니다. 자, 복수가 나타났어요. 복수가 나타난다는 것은 그만큼 저류하고 있는 수분의 양이 많다는 거잖아요. 얘를 해결해주기 위해서, 수분 정체를 완화하기 위해서 이뇨제 사용했대요. 자, 이뇨제가 종류가 많습니다. 그 이뇨제의 종류에 따른 특징들 기억하셔야죠. 부작용들 어떻게 간호관리할 수 있는가 연결시켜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그 이뇨제들 중에서 퓨로세마이드 라식스를 투여받고 있대요. 이 환자를 위한 간호중재로 옳은 것은, 자, 이뇨제 중에서도 라식스를 투여받고 있어. 어떠한 간호중재가 들어가면 되겠어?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고요. 그럼 여러분도 공부하실 때 분류하시고 간호까지 연결시켜 주셔야겠습니다. 자, 고등학교 2학년 학생에게 실시한 고혈압 예방교육에서의 교사와 학생 간의 대화 내용입니다. 자, 아까는 간경변증이었고요. 지금은 고혈압이에요. 두 개 다 완전히 다른 질환이죠. 완전히 다른 질환임에도 불구하고 이뇨제는 써요. 이뇨제는 질환에 따라 쓰는 것이 아니라 증상에 따라 쓰는 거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어쨌든 고혈압 예방 교육에서 나눈 대화고요. 고혈압에서 이뇨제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하죠. 1차 약제로 사용하잖아요. 지난 시간에 혈압을 결정하는 생리적 요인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잘들 기억하고 있지요? 그럼 이번 시간에는 고혈압에 대해서 공부해 봅시다. 혈압이 130에 90 이상이면 고혈압인데 정도에 따라 단계를 나눠요. 고혈압의 단계는, 자, 선생님 혈압은 150에 100인 저희 아버지는 운동하고 식사 조절도 하고 그래도 혈압약을 드셔야 하나요? 혈압약 복용 여부는 고혈압 단계별 치료 지침에 따라 전문 의사가 결정하게 됩니다. 그럼 약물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혈압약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 자, 혈압약은 신체의 여러 기전을 이용해서 혈압을 조절합니다. 초기에는 소변량을 조절하는 약물을 사용할 거예요. 얘가 뭔데요?
고혈압을 해결하려고 처음에는 소변량을 조절할 거래요. 뭘 사용하겠다는 얘기예요? 이뇨제 사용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런 약은 부작용은 없어요? 아, 그런 약의 부작용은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고혈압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이뇨제, 그리고 그 이뇨제의 부작용까지 연결시켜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미국 고혈압 합동위원회 제7차 보고서에 근거해서 고혈압 단계를 혈압 수치에 따라 제시를 분류하고, 고혈압 공부하실 때 얘 공부하셔야겠죠? 단계별 초기 약물 치료를 기술하시오. 어떻게 약물 치료할 거야? 초기 약물 치료 기술하래요. 단계별로. 자, 그리고 항고혈압제로 사용되는 이뇨제의 종류를 두 가지 이상 제시하고, 두 가지 제시하고, 고혈압제로 사용할 수 있는 이뇨제 두 가지 얘기해보고 각 이뇨제의 작용 기전 쓰고 부작용 쓰래요. 이뇨제 종류 두 가지 쓰고 각각의 작용 기전 그리고 각각의 부작용을 5가지씩 쓰래요. 공부하셔야겠죠. 고혈압에 사용할 수 있는 이뇨제 작용 기전, 부작용 연결시켜서 공부해야겠다. 이뇨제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최근 기출된 부분이에요. 자, 심장 기능이 상실되고 내분비 장애에서 신장질환에서 간질환에서와 같은 여러 상태 또는 질환은 체액 과부하 혹은 부종을 유발할 수 있다. 체액이 과부하되어 있어 수분이 많은 거예요. 자, 부종 생겼다는 것은 역시 과다하게 체액이 정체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 몸 안에 수분이 굉장히 많이 있어. 이걸 의미해요. 자, 환자에게서 과다한 체액 정체의 징후가 나타날 때 이 증가된 체액을 감소시키려고, 수분을 감소시키려고 이뇨제를 처방합니다. 자, 이뇨제란 신장에서 소변의 배설을 증가시키는 약물을 말해요. 소변을 배설할 건데 이 소변에는 물 들어가죠. 물만 빠져나오는 거 아니에요? 전해질 같이 빠져나와요. 그리고 노폐물이 같이 빠져나옵니다. 노폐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뇨제 사용하기도 하잖아요. 어쨌든 소변의 양을 증가시키고 소변을 배설시키려고 쓰는 약물을 우리는 이뇨제라고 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약리작용 볼게요. 이뇨제는요, 신장에서 전해질의 재흡수, 배설을 변화시키는 작용을 얘기한다. 결과적으로 이는 요가돼서 비뇨기계로부터 제거되는 물의 양이 결정된다. 전해질에 따라 물의 양이 결정된다. 대표적인 약물이 뭐예요? 대표적인 전해질이 뭐예요? 소듐이죠.
얘가 물을 끌고 다니잖아요. 이 전해질에 의해서 제거되는 물의 양이 결정되기도 한다. 자, 첫 번째 루프 이뇨제, 고리 이뇨제입니다. 신장의 원위세뇨관과 근위세뇨관, 헨렌고리에서 나트륨과 염소의 재흡수를 억제한다. 나트륨을 소변으로 빼내겠어. 나트륨 빼낼 때 뭐도 같이 빼낸다? 물도 같이 끌고 나가서 빼낸다. 자, 이 세 부위에서의 작용은 이뇨제로서의 효능을 증가시키고 전해질의 칼륨이 요로 배출되도록 만든다. 나트륨의 재흡수를 억제하면서 칼륨까지 배출시켜요. 칼륨이 배출되기 때문에 저칼륨 혈증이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고질성 신부전, 신장 기능이 저하된 경우에 이뇨제 중 가장 강력하고 작용시간이 빠른 포인트 잡으세요. 이뇨제 중에서 작용시간이 굉장히 빠르게 나타나면서 효과가 굉장히 강력해요. 그러면 위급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지금 당장 문제를 해결해야 될 때 사용할 수 있는 이뇨제가 뭐다? 루프 이뇨제다. 그런데 그만큼 강력하고 작용시간이 빠르기 때문에 부작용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루프 이뇨제가 특히 유용하다. 자, 속히 체액량을 증가시키고 빨리 체액량을 감소시키고 혈전 형성을 촉진하기 때문에 주의한다. 재빠르게 수분을 빼내고, 수분을 빼내면 혈관 안에 있는 수분의 양이 감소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 혈관 안에 있는 이 혈액은 꾸덕꾸덕꾸덕해져 있겠죠. 그럼 뭐가 형성 잘 돼요? 혈전 형성 잘 돼요. 부작용이에요. 자, 두 번째, 티아자이드계 관련 이뇨제 헨렌고리의 오른 부분 신장 단위의 초기 원위세관에서 나트륨과 염소 이온의 재흡수를 억제한다. 그래서 나트륨과 염소가 나가면서 뭐도 같이 나가? 물도 같이 나가. 그래서 물의 분비가 일어난다. 자, 얘도요, 칼륨이 요로 배출되도록 만들기 때문에 칼륨이 밖으로 빠져나가게 되고 그로 인해서 저칼륨 혈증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요. 얘는요, 작용 시간이 길어요. 한 번 먹으면 얘가 작용하는 시간이 깁니다. 그러면 중간에 몇 번 빠져먹었다고 해도 그렇게 문제되지 않는다. 반동 현상을 일으키지 않아 장기 투여에도 내성이 잘 생기지 않는다. 그래서 고혈압 치료제로 얘를 사용하는 거죠. 고혈압 약은요, 한 번 먹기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돼요. 어떤 이뇨제 사용하실 거예요? 작용 시간이 길어서 한두 번 복용을 잊어도 반동 현상을 덜 일으키는, 장기 투여에도 내성이 잘 생기지 않은 이 이뇨제를 줄 거예요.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칼륨 보존 이뇨제. 앞에서 봤던 두 이뇨제가 나트륨의 재흡수를 억제하고 그래서 나트륨과 염소 그리고 칼륨까지 밖으로 빼냈단 말이에요. 저칼륨 혈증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어요. 그럼 이제는 저칼륨 혈증으로 인해 나타나는 문제점을 보완하고자 칼륨을 보존시킬 수 있는 이뇨제를 줄 수도 있다는 거죠. 신장에서 칼륨 배설을 감소시킬 거야. 신장세관에서 나트륨의 재흡수를 차단함으로써 요내 나트륨과 물을 증가시켜 이는 칼륨의 배설을 감소시킨다. 얘네만 나가고 칼륨은 보존시킬 거야. 대표적인 약물 알닥톤입니다. 자, 알도스테론의 효과를 길항한다. 알도스테론 얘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부신 피질에서 나오는 거예요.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 이 기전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해하셔야 돼요. 얘를 이해하셔야지 여기서 얘기하는 이 기전 그리고 심장에서 나타나는 기전, 혈압을 유지시키기 위한 기전 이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 잘 기억해 두세요. 자, 부신피질에서 생성되는 알도스테론은요, 신장의 원위곡세관에서 나트륨의 재흡수를 증가시켜요. 나트륨의 재흡수를 증가시키니 당연히 물도 끌어당기겠죠. 그러면 소변량 어떻게 되는데요? 감소되게 되죠. 나트륨 끌어당긴다니까요. 물도 같이 끌어당겨요. 소변량 감소시켜요. 이 소변량을 감소시키는 알도스테론의 작용에 반대되는 역할을 하는 게 이 알닥톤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알도스테론의 효과가 차단되게 되면 칼륨을 제외한 나트륨과 물이 배설되게 된다. 칼륨 얘기 없잖아요. 알도스테론 얘기하면서 칼륨 얘기 안 하거든요. 단지 얘의 효과만 길항하기 때문에 나트륨과 물은 빼내지만 칼륨은 보존될 수 있다. 이게 개념입니다. 자, 삼투 이뇨제. 삼투 얘기가 나오면 뭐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농도 생각하시면 되시죠. 농도 얘기로 바꿔주면 이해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사구체 내 여과액의 밀도를 증가시킨다. 물의 재흡수를 선택적으로 억제함으로써 물이 요로 빠져나가게 한다. 나트륨과 염소의 배설 또한 증가되게 된다. 생각해 볼게요. 농도차를 이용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A 구역이 있고요. B 구역이 있어요. 여기 농도가 훨씬 더 증가되어 있어요. 우리 몸은 균형을 이루고 싶어요. 균형을 이루고 싶기 때문에 얘 농도가 얘보다 훨씬 더 세다고? 그럼 얘 농도를 희석하기 위해서 물이 이렇게 이동해요.
이게 삼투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러면 삼투 이뇨제는요, 사구체 내에서 이 밀도를 조절시킬 거예요. 삼투 이뇨제, 농도가 높은 이뇨제를 줍니다. 그러면 얘 농도 높아. 수분이 이동해. 얘 빠져나오면서 수분 끌고 나갈 거야. 얘가 삼투 이뇨제입니다. 자, 탄산탈수 효소 억제제. 정균작용이 없는 설포나마이드의 약물로서 탄산탈수 효소를 억제한다. 얘가 억제되면 나트륨, 칼륨, 중탄산염, 그리고 물이 배설되게 됩니다. 자, 임상응용. 이뇨제는 다음과 같은 치료에 사용되어 심장의 기능이 상실됐을 때 언제 얘기하는 거예요? 울혈성 심부전. 울혈되어 있다. 그만큼 혈액이 모여있다, 고여있다 이거잖아요. 울혈성 심부전으로 인해서 정맥이 정체되게 됩니다. 정맥이 정체되게 되면서 많은 증상들을 나타나게 되죠. 문제점을 가지고 옵니다. 그럼 이 정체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뇨제를 사용하게 돼요. 자, 콜티코스테로이드, 에스트로겐의 치료, 수분 정체 가지고 오잖아요. 간경화와 관련된 부종, 체액이 저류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그걸 빼내주기 위해서 사용할 거야. 자, 고혈압입니다. 혈압이라고 했거든요. 혈압이라고 하는 것은 저항에 비례하고 그리고 혈액량에 비례해요. 혈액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고혈압은 생겨나죠. 혈류량이 많을수록 고혈압 될 가능성이 높아. 그러면 혈류량을 감소시켜주면 고혈압 해결될 수 있겠네. 혈류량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소변으로 수분을 빼내줄 거야. 이뇨제의 역할입니다. 자, 신장질환, 급성 기능 상실, 신장 기능 부전, 신장증후군, 신장이요. 전해질도 걸러내고요. 수분도 빼내고요. 노폐물도 빼내야 되거든요. 근데 그 역할을 못하는 상황이 됐어요. 그 역할 못해? 그럼 이뇨제 주자. 이뇨제 줘서 신장에서 수분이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하자. 요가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하자. 전해질 물, 노폐물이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자, 부종은 부종인데요. 뇌부종이에요. 지금 뇌조직에 물이 찬 거예요. 역시 빼내줘야겠습니다. 자, 급성 녹내장. 지금 방수액이 가득 참으로 인해서 압력이 높아졌어요. 그럼 방수액을 빼내줘야죠. 이뇨제를 통해서 안압상승. 자, 발작과 고산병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임상응용. 자, 유해반응. 모든 종류의 이뇨제는 신체 여러 체계의 유해반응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전신적인 반응일 수밖에 없어요.
수분을 빼는데 수분이라고 하는 것은 혈액 속에 있잖아요. 체액 속에 있어요. 이런 것들이 우리 몸 전체에 퍼져 있기 때문에 전신적인 반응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신경근육계 반응으로서 현기증, 몽롱함, 두통, 허약, 피로. 뭐가 일어난 거예요? 뇌 탈수가 일어난 거예요. 너무 심각하게 물을 많이 빼다 보니까 뇌 조직에 탈수가 나타난 거죠. 심혈관계 반응, 기립성 저혈압, 전해질의 불균형, 당뇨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자, 기립성 저혈압이다. 혈류량이 갑자기 많이 빠져나가다 보니 그에 비례하게 돼서 혈압도 떨어지게 되는 거죠. 위장관계 반응으로서 식욕부진, 그리고 구역, 구토 나타날 수 있어요. 자, 발진, 광과민성 같은 피부 반응 나타날 수 있어요. 저칼륨 혈증도 나타날 수 있고요. 고칼륨 혈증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저칼륨 혈증은 칼륨이 배설되게 만드는 루프 이뇨제, 티아사이드계 이뇨제와 같은 이뇨제의 부작용으로 나타날 수 있겠어요. 사지 감각이 이상해지겠죠. 칼륨 보존 이뇨제, 알닥톤. 칼륨 보존이 너무 과해지다 보니 오히려 고칼륨 혈증이 되는 거예요. 심각한 상황으로서 칼륨 보존 이뇨제 투여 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부적절한 수분 섭취와 소변 배출 환자, 당뇨병 환자, 신장질환, 노인, 심하게 아픈 환자에게서 흔히 발생하게 돼요. 자, 스피로노락톤, 남자 환자에서 여성 유방증이 나타나게끔 만드는 이뇨제. 대부분 가역적이라서 치료를 중단하게 되면 원래 상태로 돌아가지만 간혹 지속되기도 합니다. 자, 금기증 볼게요. 각 약물에 대해서 기존의 과민 반응, 꼭 이뇨제만 사용하게 되면, 이 이뇨제만 사용하게 되면 과민 반응이 나타나. 그럼 그 다음에는 그 이뇨제를 사용해서는 안 되죠. 전해질의 불균형이 있는 경우, 전해질을 인위적으로 빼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미 불균형이 있는 사람에게 이 이뇨제를 사용하면 당연히 불균형 더 심해지니 안 되겠죠. 중증의 신장과 간 기능의 이상인 사람, 무뇨증 환자에게서는 금기입니다. 삼투성 이뇨제인 만니톨은 개두술을 제외한 활성 뇌내출혈 환자에게 사용이 금기됩니다. 칼륨 보존 이뇨제는 고칼륨 혈증 환자에게서는 사용이 금기되며 당연한 얘기, 소아 환자에게서도 권고되지 않아요. 자, 금기증까지 전반적인 이뇨제에 대해서 봤어요. 앞으로 이뇨제에 대해서 볼 부분들이 많거든요. 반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의사항이에요. 이뇨제는요, 신장 기능 부전 환자에게 주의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당연한 얘기예요. 티아사이드계 이뇨제, 고리 이뇨제는 간질환, 당뇨병, 전신 홍반 루푸스, 그리고 설사 환자에게서 주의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자, 티아사이드계 이뇨제와 설포나마이드계 항생제는 교차 민감도를 나타낼 수 있어요. 얘의 민감성이 있는 사람은 얘의 민감도가 있고 얘의 민감도가 있는 사람은 얘의 민감도가 있다. 그러니까 교차 민감도가 있으니 잘 사용해라. 일부 티아사이드계 이뇨제는 자, 타트라진이라고 하는 황색의 식용색소, 이 식용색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민감한 환자, 여기에 알러지가 있는 환자는 얘 사용하면 되겠다, 안 되겠다? 당연히 안 되겠다. 얘에 민감하면 얘도 민감하겠죠. 알러지의 유형 반응, 기관지 천식을 유발할 수 있어요. 설포나마이드계에 민감한 환자는 고리 이뇨제에서도 알러지의 반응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칼륨 보존 이뇨제, 간질환, 당뇨병, 통풍 환자에게서 주의해서 사용해 주시고요. 이뇨제 사용으로 발생할 수 있는 저칼륨증은 신장에서 암모니아 생성을 증가시킵니다. 암모니아 생성이 증가되게 되면 얘가 축적됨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문제점들이 많았어요. 간성뇌병증을 촉진시킨다. 간성뇌병증과 관련돼서 암모니아 얘기하죠. 연결시켜서 공부하세요. 이뇨제에 대해서 정리할게요. 자, 루프 이뇨제, 고리 이뇨제. 대표적인 거 퓨로세마이드, 라식스입니다. 고혈압, 그리고 울혈성 심부전, 간경화, 심장질환, 급성 폐부종으로 인한 부종, 심각한 상태, 급성일 때 사용하면 좋겠어요. 왜? 작용 시간이 빠르고 강력하다고 했으니까. 자, 유해 반응, 전해질 불균형과 혈액학적 불균형, 식욕부진, 구역, 구토, 어지럼증, 발진, 광민감성, 기립성 저혈압, 당뇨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칼륨 보존 이뇨제, 알닥톤이 있어요. 자, 고혈압, 울혈성 심부전, 간경화, 신장질환으로 인한 부종, 저칼륨 혈증, 저칼륨 혈증이 이렇게 들어오죠. 왜? 칼륨 보존 이뇨제니까 환자의 저칼륨 혈증을 예방하고 고알도스테론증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왜요? 알도스테론의 효과에 길항, 반대작용을 한다고 했으니 어느 정도 보완이 되겠죠. 자, 두통, 설사, 졸림, 기면, 고칼륨혈증, 경련, 위염, 발기부전, 여성유방증이 나타날 수 있어요. 자, 티아사이드계와 관련된 이뇨제로서 보시면 울혈성 심부전, 간경화, 그리고 콜티코스테로이드와 에스트로겐 요법으로 인한 고혈압, 부종이 임상응용으로 사용될 수 있어요. 티아사이드계와 관련된 이뇨제는 대부분 이렇게 뒤에 thiazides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기립 저혈압, 어지럼증, 현기증, 몽롱함, 허약, 식욕부진, 복부 불쾌감, 구역, 설사, 변비, 혈액학적 변화, 발진, 광민감성, 그리고 고혈압, 체액 전해질의 불균형, 성욕 감퇴 등이 유해 반응을 나타낼 수 있죠.
자, 탄산탈수 효소 억제제 아세타졸라마이드. 자, 개방각 녹내장, 속발성 녹내장, 수술 전 안압, 눈에 자주 사용하는 거죠. 울혈성 심부전으로 인한 부종, 약물에 대한 부종, 중심 뇌성 간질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허약, 피로, 식욕부진, 구역구토, 발진, 감각 이상, 광민감성, 유해 반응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삼투 이뇨제로서 만니톨 있죠. 만니톨이 어디서 많이 나와요? 두개 내압 상승을 치료하기 위한 약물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연결시켜서 꼭 봐주시고요. 언제 사용할까? 급성 신장 기능 상실에서 이뇨작용을 촉진할 때, ICP를 감소시킬 때, 두개 내압을 감소시킬 때, 뇌부종을 치료할 때, 전립샘 수술 절차에서 세척용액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자, 부종과 체액 전해질의 불균형, 두통, 시야 흐림, 구역, 구토, 설사, 요정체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종류에 따라서 언제 사용할 수 있고 부작용은 무엇인지 연결시켜 주셔야 돼요. 자, 이뇨제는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 반복해서 볼 테니까 반복할 때마다 중요도 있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정리 잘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